찬송가 272장, 찬송가 272장 찬송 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새 호흡 허락하셔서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소망이 주님께 있으므로 주님만 바라보고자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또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극동의 작은 나라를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셔서 200여 년 전에 복음의 씨앗을 이 땅에 뿌리시고 짧은 역사 가운데 교회 부흥과 함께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시고 세계 가운데 영향력 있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허락해 주신 것들은 하나님의 일을 더욱더 잘 감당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남기도록 주신 것들인데, 우리는 그러한 복을 남용하고 오용하여 마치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이 땅에서 그 땅에서 누리게 되는 복으로 하나님을 멀리하며 물질이라는 우상을 숭배한 우리의 모습을 먼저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먼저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백성들이 깨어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떠나지 않기를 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의 권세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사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사단의 꾀에 넘어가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은 아직도 분단의 아픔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저 북녘 땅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믿음의 동포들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그곳에 하나님 평화와 자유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을 부정하는 악한 이념들이 철폐되고 교회가 회복되고 삶의 모든 억압들이 풀리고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남과 북이 통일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하라 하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새로운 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날을 우리에게 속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영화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머리 되시는 교회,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가 서로 각 마디로 연결되어 한 몸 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성육신 하셨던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분열케 하며 성도와 성도를 분열케 하는 악한 사단의 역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바로 세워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윤광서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주님께서 그 강하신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좌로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뜻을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주님의 평강으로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지체임을 기억하여 서로 위로하고 용납하고 서로를 위해 중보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질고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그 치료의 강선을 발하셔서 깨끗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마음의 상처와 시험 가운데 있는 성도들 또한 주님께서 그 상한 마음을 만져주셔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이 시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평생에 주님을 노래하며 주님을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시편 49편부터 53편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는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시편은 아마 시편 51편의 다윗의 시일 것입니다. 51편의 표제를 보시면 다윗의 시, 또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나오고, 또 이 시가 언제 어떻게 지어졌는지 분명하게 표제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지은 시입니다. 우리는 다윗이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함으로 저지른 죄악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부하의 아내와 동침했을 뿐 아니라 그 죄를 감추기 위해 거짓과 술수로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전장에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살인까지 저지른 것이죠. 근데 어떻게 본다면 당시 왕의 자리에서 이와 같이 행하는 것이 분명히 하나님 보시기에는 큰 죄악임이 분명하지만 왕의 자리라는 것은 자신의 죄를 얼마든지 감추고 마음대로 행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다른 열왕들의 행적들을 보면 다윗보다 더 악한 왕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당시 왕이라는 자리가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군림할 수 있는 자리 아니었겠습니까? 물론 다윗도 자신의 죄를 인지하지 못하고 또 숨기려 했고 그냥 넘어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셔서 다윗의 죄를 그냥 간과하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셔서 비유로 다윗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가만히 보면 이 선지자 나단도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왕의 면전 앞에서 왕의 죄를 이렇게 드러냅니다. 왕의 말 한마디면 목숨이 날아갈 수 있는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다윗의 위대한 점은 자신의 죄악이 그렇게 드러나고 그 죄를 깨닫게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왕이라는 자리가 최고의 자리 아닙니까? 왕 위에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자신 위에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가 드러났을 때, 들춰졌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회개합니다. 우리가 이미 읽었던 그 시편 32편에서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기의 죄가 가리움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노래하지 않습니까?
다윗은 눈물로 진실한 회개 고백을 합니다. 그 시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게 될 시편 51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반드시 그 죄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가 발견됐을 때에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시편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비춰주시고 또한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가 우리의 죄를 발견하고 또 다윗과 같이 회개하며 통회하면서 통회하는 심령을 주시기를 우리가 구하면서 오늘 시편의 말씀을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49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제50편 아삽의 시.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제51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제52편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제53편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렛에 맞춘 노래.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